이 구 높은 공을 끌어당겼고 오른쪽에 안타. 삼 루 주자와 이 루 주자를 불러듭니다. 롯데자이언츠엔 손아섭이 있습니다. 어제와 오늘 이틀 연속 만루의 해결사. 스코어 삼 대 일.
네, 서진영 선수가 초구를 잘 스트라이크를 한복판으로 잘 꽂았습니다. 이재원 선수가 원볼 노 어, 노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볼을 좀 하이 패스트볼을 요구를 했거든요.
하이 패스트볼을 예.
생각한 것보단 조금 낮게. 예. 아우.
어.
높은 코스였어요.
예.
네.
벨트 높이보다 위쪽.
사실은 지금은 볼을 하나 버리려고 했으면 조금 더 높게 갔어야 되거든요.
예.
손아섭 선수가 워낙 또 적극적인 타자거든요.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하지 못한 것 같고요.
제가 안타 치고 나가서 형한테 세레머니를 할 테니까 봐달라고 했는데 세레머니를 하려고 하는데 안 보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, 에, 조금 제가 민망했던 거예요. 안 봐가지고. 예. 그, 그래서 좀 계속 부르고 혼자서 조금 정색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예. 세레머니를 뭐를 하려고 그랬어요? 뭘 했는데 안 봤어요?
아니 그냥 이제 이제 일 루에서 이제 뭐 그 훈이 형을 보면서 하이파이브를 하려고 했는데 그, 그런 제스처만 하려고 했는데 저는 같이 이제 해줄 줄 알았는데 뭐 긴장을 했는지 저를 <laughs> 쳐다보지 않고 타석으로 계속 들어가더라고요.
예. 예. 아.
예, 그래서 좀 정색이 저도 모르게 정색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아. 예. 약속을 안 지킨 거군요.
예, 예, 맞습니다.